대통령 선거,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와 관련해서 선고 기일이 불투명한 상태가 계속되면서 국민적 혼란과 불안이 매우 큽니다. 모든 국민의 눈과 귀가 헌법재판소로 향한 채 각종 추측과 소문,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쏟아지면서 국민의 일상이 마비되다시피 한 상황이 국회의장으로서도 매우 안타깝습니다. 국가적 불안정성의 지속과 대외 신인도 하락에 대한 우려 역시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헌재의 시간입니다. 헌법재판소는 헌법 수호기관입니다. 불확실한 선고 기일이 답답한 마음으로 이어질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의 과정은 헌재가 헌법의 수호자로서 엄정하고도 충실한 역할을 다하기 위해 쓰는 시간이라고 여겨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대한민국 헌법제도에 대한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자의적 예측과 정부의 범람이 헌재에 대한 불신과 선고 후 혼란의 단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두가 차분히 헌재의 결정을 기다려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